한 점의 눈물 한 방울. 상상 초월. 세계에서 가장 비싼 스시 오마카세 TOP 3. 3위 스시사이토 Sushi SAI2 일본 도쿄 마이너스 오마카세 약 350달러 약 48만원. 미슐랭 3스타를 빛내는 명품 스시. 예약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는 전설의 스시집입니다. 2위 마사 미국 뉴욕 마이너스 기본 오마카세 약 750달러 약 103만원. 뉴욕의 심장부에서 경험하는 최고급 스시. 특별 카운터는 무려 950달러 약 130만원을 호가해요. 1위 스시키리몬 Sushi KIRIMON 일본 오사카 마이너스 키와미 오마카세 약 2475달러 약 340만원. 캐비어, 전복, 그리고 희귀한 타일피쉬까지 끝판왕급 재료들로만 만들어진 압도적인 최고가 스시 코스입니다. 이걸 먹으면 정말 맛이 다를까요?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